이주아 어학원 초등부를 다니면서 영어의 기본을 잘 다져왔기 때문에 중학교 영어 수업이 어렵지 않았습니다. 후배 여러분들도 선생님 말씀을 잘 듣고 영어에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한다면 영어를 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이주아 어학원을 다니고 있는데요. 열심히 노력한 결과 지금 탑반까지 올라오게 되었습니다. 지금 탑반 선생님인 김진 선생님은 정말 열정적으로 가르쳐주셔서 제 영어 능력이 정말 쑥쑥 향상되고 있어요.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도 열심히 노력해서 얼른 탑반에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저는 중1부터 이주아 어학원에 다니게 된 학생인데요. 다행히 열심히 하게 돼서 지금 탑반에 다니고 있습니다. 영어 내신을 잘 하기 위해서는 본문 암기를 철저히 하시고요. 문법을 잘 보고 선생님들이 뽑아주시는 기출문제를 다 열심히 풀다 보면 실수 없이 모두들 만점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선생님 말씀을 잘 듣고 숙제를 열심히 하다 보면 어느새 탑반이 되어서 영어 내신뿐만 아니라 텝스에서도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후배 여러분들 모두들 영어에서 1등급 받으시길 바랍니다. 힘내세요.